이번 영상에서는 rxrx가 2025년에 상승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회사는 신약 개발을 산업화하기 위한 생물학을 해석하는 임상 단계의 테크 바이오 기업입니다. AI를 사용하여 약물 발견 및 개발 프로세스를 가속화합니다. 이 회사의 가상 연구실은 유망한 임상 화합물을 식별하여 인간 임상 시험에 보내기 위한 실험을 수행합니다. 일반적인 제약회사의 경우 대부분의 새로운 화합물은 인간에게 테스트하기 위해서 임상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는 화합물의 대부분은 승인을 받지 못할 것입니다. 이 회사의 접근 방식이 두 가지 측면에서 확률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이 회사는 경쟁사보다 훨씬 빠르게 그리고 훨씬 더 낮은 비용으로 의약품을 출시할 수 있습니다. 엔비디아로부터 투자도 받았고 이 두 회사는 제약산업에서 가장 강력한 AI 슈퍼컴퓨터를 구축하기 위해서 협력했으며 이는 Recursion Pharmaceuticals의 더 많은 컴퓨팅 파워, 더 큰 데이터 세트, 그리고 더 많은 가상 실험을 의미합니다. 문제는 이 회사에 아직 시장에 출시한 약물이 없다는 것이고 아마도 가까운 미래에 출시할 수 있지 않을까 예측만 하고 있습니다. 최근 어닝 결과를 보자면 수익은 147% 상승을 했고 수익률도 58.39%로 아주 높습니다. 영업이익도 있는 회사죠. 전년 대비 1.2% 상승했는데 여전히 마이너스 9,835만 달러네요. 자, 재무를 보자면 영업이익 마이너스 순이익 마이너스 영업이익률 마이너스, 지금 이 회사는 이익이 없는, 여기에 투자한다면 투기적인 회사입니다. 만약에 자금이 있다면 회사를 운영해서 돈을 버는 회사로 가야 투자를 할 건데 여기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스토리에만 기댄 아직은 투기적인 회사다. 근데 이 투기적인 회사는 스토리만 잘 나오면은 주가는 쭉쭉 오르기도 하죠. 근데 이게 쭉쭉 올랐다가 와장창 쉽게 깨지기도 하고, 왜냐면 이 영업이익이라는 기둥이 없기 때문입니다. 나무에서는 기둥이 강하게 있어야 나무가 잘 자라는 거죠. 근데 기둥이 없고 줄기만 있으면, 즉 스토리만 있으면 이게 쉽게 휘어지고 쉽게 잘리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이 회사는 AI를 통해서 신약 개발을 하고 AI를 통해서 이 개발 시간을 줄인다. 이게 모토로 볼 수 있고 아직은 수익이 없다. 그래서 뭐 여기서 투자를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알아보자면 그게 이 영상 목적이죠. 자, 일단 쌍봉 만들어졌고 이 쌍봉의 밑으로 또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이 주봉으로 보니까 얕은 기울기로 하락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월봉으로 보면은 그간의 주가 흐름이 나타나는 거죠. 자, 이렇게 현재는 커다랗게 보면 횡보 추세에 갇혀 있는 거예요. 횡보 추세인데 그것도 상단이 아니고 하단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다. 그리고 대세 월봉으로 볼 때 이 일목균형표 기준선이 하락하고 있어서 약세 국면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약세 국면에서 계속 하락하는데 과연 투자를 해야 할까? 저는 아니라고 보고, 그리고 일봉으로 볼 때도 이게 지금 주가가 왔다 갔다 하면서 그리고 음운, 양운, 음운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이게 뭡니까? 관망을 해야 하는 횡보 추세다. 그럼 단기적으로 볼 때도 횡보를 하고 있어서 단기적으로도 관망을 해야 되고, 중기적으로도 약세 국면은 흐르고 있다. 일목균형표 음운으로 가고 있죠. 그 다음에 월봉으로도 보면은 기준선 밑으로 가면서 지금 여기에서는 약세 국면이 흐르고 있다. 자, 그러면 2025년에 과연 사야 할까? 여기에 대해서는 의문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아주 멋있는 스토리, 엔비디아 투자하고 있고 AI 관련했다. 자, 그러면 이 두 개가 묶여서 최근에 아주 큰 트렌드에 같이 따라가는 것 같죠. 하지만 여기서 큰 문제는 무엇인가? 수익성이 없고 그것도 마이너스인 상태이다. 이 줄기가 있고 기둥이 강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바람에 쉽게 넘어갈 수 있다. 즉 거시경제적 혹은 이 스토리가 와전되었을 때 넘어갈 수 있는 회사다 라는 것을 생각해보고, 그렇다면 기둥이 강한 회사는 어떤 걸까요? 자, Magnificent 7 주식을 예로 들 수가 있겠죠. 자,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등등을 들 수가 있습니다. 뭐 애플은 요즘에 좀 개발이 부진하다, 뭐 이런 문제가 있긴 한데, 일단 이게 세계 시총 1위니까 한번 넣어보고, 일단 이 영상의 주제인 rxrx 투자해야 되나? 결론은 의문이다. 아니면 옆에서 지켜보자. 즉 관망.